이 강아지들이 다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마실티비의 정프로입니다. 오늘은 홈페이지 제작 업체 중에 제야의 고수편 경남 함양군 백전면 정가네 사과 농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한참 추석 사과 홍로 작업을 하고 있는 영상이 올라와서 영상이 너무 좋아서 올려드립니다. 감상하시고 추석 사과 필요하신 분은 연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올 수 있어요.
응.
살짝 한번 좀 내렸다 살짝 올라봐요. 야, 이거 멋지다. 어. 오케이. 다시 한 번만 더 올라가요. 어. 올려, 올려, 올려.
우리는 이래 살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응?
뭐 하시는 거예요?
열매 속기.
어. 야, 이거 그림이, 손 한번 흔들어 줘봐. 그림이 진짜 멋지게 나네. 내 영상에 올려줄게.
응?
한번. 아, 야, 멋지다, 이거.
멋지지?
어, 영상이 멋져.
그러면 여기 다시 이렇게 놓게.
어. 내가 이거 좀.
해필 나무가 다 죽었는데.
아니, 여기가 이쪽이 잘 보여. 괜찮아.
나무, 이 두 나무는 여지.
기계 살짝 이동해봐.
응?
기계 앞으로 살짝 와봐. 편집하면 되니까, 이거. 됐어요. 이제 일하시면 돼요. 야, 영상 멋지네, 이거.
너무 복잡하게 이렇게,
아, 사과가 너무, 사과가 너무 말려 있으면, 어쩌, 안 좋다고요?
응. 너무 복잡하게 있으면 그들끼리 부딪히잖아.
아,
그늘도 지고.
그래서 이제 음, 부딪히면은 멍이 드니까
자기들끼리 부딪히면은 두 개 다 베려.
아, 이게 사과가 너무 복잡하게 열려 있으면
너무 가까이 있는 거는 짜주.
두 개가 부딪히면 두 개 다 베린다고.
사과들끼리 부딪히면 두 개 다 못 쓰게 돼서 가까이 있는 사과는 이렇게 따서 없애는 거죠.
응, 응, 응.
솎아주는 거죠. 어, 아깝지만은 뭐 솎아줄 수밖에 없네요. 이게 사과 이름 뭐예요?
이거는 홍로예요.
공로.
아, 홍로예요.
추수사, 추석사과.
아, 이거 홍로라고 이게 추석사과입니다. 추석사과는 언제 추수하는데?
구월 이일부터.
여기 사과는 안 좋아. 저 위에 사과가 좋지.
아, 아이, 뭐, 그거는 뭐 안 봐, 사람들.
여기, 여기 홍로는 안 좋아. 저 위에 홍로가 좋아.
아, 이거는 홍로, 홍로, 하여간에 홍로. 알겠습니다. 내 위에 가서 찍을게요.